요한일서 5장 10절부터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일서 5장 10절 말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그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범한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우리가 죄로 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없노라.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게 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우리 다 같이 할렐루야. 우리가 처음 교회 왔을 때 들었던 성구가 있다고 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치 않고 뭘 주신다지요? 영생 주신, 새로운 생명을 주신다는 그 말 한마디가 예수 안에 처음 나왔을 때 들었던 성구예요. 오늘도 본문에 보니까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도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에 보니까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뭐한다?
새 생명을 가진 자는 사랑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임하여, 저는 미움의 대상이요, 전에는 미움의 대상이요, 불평의 대상이요, 시기의 대상이었으나 그리스도 예수를 나의 주로 영접하고 난 이후로 우리에게 맺게 하신 것이 있다면 사랑입니다. 사랑은 내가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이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 전에는 미움의 대상이 이제는 긍휼의 대상이 되고, 전에는 시기의 대상이었는데 그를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구별된 삶을 우리에게 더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오늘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을 보내신 자를 사랑하게 됐고 그 사랑이 새 힘을 얻게 하신다고 약속합니다. 2절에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누구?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름 안에서 소망을 갖게 하시는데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로 신앙 가운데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예수를 나의 주라고 고백하며 성령을 보혜사 선도의 약속을 지켜가는 스승으로 여길 때 우리의 신앙과 삶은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 새로움은 사랑의 사람으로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 가운데 첫 열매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입니다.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의 열매를 맺더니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온유와 충성과 절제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승리의 삶을 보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주로 영접하고 나의 삶의 신앙의 고백이 있을 때 우리 안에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이름을 생명록에 기록하셔서 영원히 누구도 빼앗아 가지 못하는 승리의 이름, 약속의 이름으로 우리를 삼아주신 줄로 믿고, 그것은 바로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는 믿음 역사가 사랑이라는 열매로 확인될 줄로 믿고 여러분 안에 사랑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미운 사람이 없습니다. 시기하는 자가 없습니다. 질투의 대상이 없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사랑은 견뎌냅니다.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었기 때문에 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바로 새 생명의 역사를 소유한 응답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깨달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이해가 되고 모든 것이 받아들이게 되고, 비로소 그때 우리의 고백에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 합력하여 어떻게 해요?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비로소 만나게 되고 깨닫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 없다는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항상 우리의 중심을 잡아주시기 때문에 배가 망망대해를 그 다른 항구를 향하여 갈 때 그들이 흔들리지 않는 것은 평형수라고 밑바닥에 깔려있는 기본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신앙의 기본이 뭐냐면 영생이라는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기본이 되어서 우리를 주장해 갈 때 저 먼 천국을 소원의 항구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6절, 5절입니다. 5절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예, 이 세상을 이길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마귀를 이길 힘이 없습니다. 환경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삶을 이겨낼, 견뎌낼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겠느냐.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고백하며 성령님을 나의 보혜사로 의지하는 우리에게 이김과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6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이니라. 할렐루야. 증언하는 이가 어떻대죠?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뭐라고요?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또한 여기까지 인도하신 줄로 믿으시고 주님 손 의지하여 뜻을 받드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얻은 이 새 생명은 <clears throat> 당신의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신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뜻이라면 기꺼이 받아들이던 주님의 은혜, 그 은혜를 깨닫게 하는 힘, 죽음에까지 이르도록 나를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담력을 주신 성령의 역사가 우리로 인도하신 줄로 믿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증언하는 이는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서 뭐라고요? 하나이다. 삼위로 일하시지만 그분은 하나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는 승리의 삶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뭐래지요?
그의 아들에
성부의 역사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려고, 성령의 응답은 우리 깨닫게 하시려고, 그러면서 우리를 새로운 삶을 갖게 하여 주시어서 비록 가진 것 없었지만 배운 것 없었지만 이 진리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가르침에 대하여 순종할 수 있는 삶을 갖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삶을 가졌기 때문에 새 언어를 갖고 있지요. 새로운 소리를 듣고 있지요. 새로운 삶에 있어 약속을 증거할 수 있는 구별된 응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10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뭐가 있어요? 예수 예수 믿는 것, 받은 증거 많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성령의 교통하심을 경험하고 체험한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들림 없는 승리의 신앙을 고백할 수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당신이 베풀어 주신 선물이지요. 그 선물을 힘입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모든 것을 이겨내갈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뭐하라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어떻게 이기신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그 십자가에서 그가 마지막 유언처럼 우리에게 남겨둔 말씀이 있어요. 내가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고, 구원을 완성했다고. 이 사실을 믿고 확신할 때 너희 안에 증거가 있으니 그 증거는 기도응답의 증거입니다. 헌신과 봉사의 증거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우리의 모든 행위에 있어 하나님 기억된 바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주의 일에 더욱 어떻게 항상 힘쓰는 게 앞에 전치사가 뭐냐면 항상 힘쓰는 자가 되어라. 어느 때 했다가 기분 좋을 때 했다가 하는 게 아니라, 잘 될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잘 되지 않고 어렵고 힘들고 곤고할 때도 여전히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여기 성경의 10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어떻게 한다고 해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증거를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오늘 내가 겪고 있는 영적인 흔들림이 무엇이냐면 그 은혜를, 그 사랑을, 그 역사를 잃어버리고 있다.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빌리 그레이엄 목사를 50년 전에 만났을 때 그가 베푸신 복음의 은총을 힘입었던 그날의 감격이 지금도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어요. 너희 안에 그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는데 그날 말을 마치기 전에 대답해 주시던 하나님을 만난 적 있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순종을 기꺼이 드렸을 때 순종의 삶의 보상과 보답이 있었음을 경험하고 체험한 적 있습니다. 근데 오늘이 흔들리고 있는 이유는 그 은혜를, 그 사랑을 잃어버리고 있고 기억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인 줄로 믿으시고 성령 충만을 구하여 그 은혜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 권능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바울 사도가 말하기를 그때도 건져 주셨고 오늘도 건져 주실 거고 이후에도 건져 주실 것을 나는 믿노라. 어려움이 옵니까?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아십니까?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이사야서 9장에 이야기하기를 아기 예수를 소개합니다. 그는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이요, 하나님의 왕이요, 왕 중의 왕, 아버지라 하시면서 예수를 소개할 때 기묘자 예수. 할렐루야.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 <clears throat> 하나님을 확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일본 한 주간의 삶에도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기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는 풍랑의 바다를 걸어오시는 기묘자이세요. 죽은 자를 다시 살리게 하시는 기묘자이시에 그의 역사 가운데 원치 못한 것이 없었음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10절을 한번 다 같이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가 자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저들은 믿지 않아. 그때는 그랬을지 몰라도 지금은 세월이 바뀌어서 시대가 바뀌어서 그때와 같지 않다고 하면서 우리가 그런 말을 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어떠신 분이에요? 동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면 아멘. 그때도 그렇게 역사하시던 하나님이 이제도 그렇게 역사해 주실 것이고 이후에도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는 그 믿음의 소유자에게 하나님은 이김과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어떻게?
이 말씀 한 절을 붙잡을 때 이 한 주간 또한 승리할 수 있을 줄로 믿으시고 승리의 고백을 갖기를 축원합니다. 11절을 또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 예수 안에 모든 약속 있음을 믿으십시오. 너희들을 모이기만 하면 뭐 예수여 주여 주여 했으니 그게 꼴보기 싫어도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법칙인 줄로 믿으시고 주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수치당하지 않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 말씀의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는 응답을 갖기를 원합니다. 14절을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한 바를 들으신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또한 얻은 줄을 어떻게? 기도 실컷 해놓고 내려가면서 우리가 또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나약한 우리의 모습 있잖아요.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확인했고 증거받아서 삶의 현장, 현실에 부닥칠 때는 또 우리를 주저앉아 버리게 해요. 그러나 주저앉지 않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어서 이 말씀의 실제를 확인시킬 줄로 믿으시고 믿음의 승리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말합니다. 우리의 가진 것 담대한 것이 있다. 그것은 내 뜻대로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구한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로마서의 8장에 보니까 성경은 말할 수 없는 빌바를 알지 못하는 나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보내신 보혜사 성령이 간구하고 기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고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됨을 확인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시면서 내 아내와 남편과 내가 갖고 있었던 대화가 있었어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 걱정했어요. 염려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담대함이 있다. 11절 다 같이 읽으십시오. 14절입니다. 14절 시작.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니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한 바를 어떻게? 들으시는 줄을 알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들으신 줄로 알고 응답하여 약속을 내리워 주실 것을 기대하고 응답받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담대함이 있어요. 내가 기도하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할렐루야. 들으신다는 사실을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 소리를 기도하실 때, 기도할 때마다 성경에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구한 바를 들으시는 줄 알고, 할렐루야. 우리가 구한 그것을 또한 얻을 줄을 확인합니다. 여러분의 신앙과 삶 속에 이런 들으심의 하나님, 얻으심의 확신, 이 신앙의 고백이 새 생명을 가진 성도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말합니다. 18절입니다. 18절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예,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시매.
지키시거나. 할렐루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범죄하지 않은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못하죠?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이 있어요. 무엇을 알고 있어요? 소속이 하나님께 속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하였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할렐루야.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니라. 의심 많은 도마가 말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네가 본고로 나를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것이, 이것이 복되다 하셔. 우리는 보지 않고 믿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 기억하신 줄로 믿으시고 들으심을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내 소리가 공허하게 세상을 떠도는 그런 허튼 소리가 아니라 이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이 형편과 사정을 아시고 보시는 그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내 삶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우리가 구하고 생각한 것보다 더하여 주시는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안에 증거예요. 그 증거는 바로 생명이라는 새 생명의 약속. 그러므로 노래도 새 노래가 있습니다. 새 노래, 새 감격, 새 약속을 함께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20절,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뭘 주신다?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이 성경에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면서 염려하지 말라 하시면서 말하기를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이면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나와 여러분의 삶을 주장해 주셔서 이번 한 주간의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승리는 믿음 안에서 주시는 약속이요. 할렐루야. 이 승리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확증인 줄로 믿습니다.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시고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누구? 안에 있는 것이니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임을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시는 그분은 영원한 하나님이시고 영생의 근본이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오시어서 나사로야 하고 부르시는 부름이 있고요, 두려워 말라 하시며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신 놀라운 은혜가 확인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의 모든 교인들이 새로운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참 하나님, 영원한 약속의 소망이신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 증거인 줄로 믿으시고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다짐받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지요. 한번 다 같이 봅니다. 4절입니다. 5장 4절 시작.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 우리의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고요, 그가 살아 계신 것과 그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뭘 주셔요? 약속의 응답을 주실 줄로 믿으시고 이 아침 여러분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은 발걸음이었음을 주께서 확인시켜 주시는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가진 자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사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늘 계셔서 증거 있는 삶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의 교통하심이 새롭게 되어지게 하시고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하심을 믿습니다. 이 셋을 합하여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교통하심이 넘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의 응답이 확인되는 주의 뜻을 이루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확인받기를 원하오니 충만케 하시고 말씀 안에 열매를 맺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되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로서 하나님 관계에 회복되게 하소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의 열매를 통하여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온유와 충성과 절제를 통하여 자신의 열매가 완성될 수 있도록 복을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예수 예수 믿는 받은 증거의 실제를 확인하고 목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전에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승리의 노래가 불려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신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억나게 하고 생각나게 하셔 베푸신 은혜, 베푸신 사랑, 베푸신 역사를 간증하기를 원하는 신앙과 삶 속에서 저들의 가업과 직장에서 주의 뜻이 나타나길 기다리는 저들의 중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약속을 이루게 하시고 나의 주 하나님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우리 주님의 권세와 능력이 넘치게 하시며 하나님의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새소망의 빛을 비춰주시고 능력의 약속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 주님의 노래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받들게 하시고 셋은 하나니라 하셨사오니 하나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으사 두려움은 형벌이라 하심을 믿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